그 뭐 그저께 코로나 주사 맞고 지금 몸이 안 좋단 말이에요.
어?
어? 응급실에 갈까? 어, 엄마? 어? 엄마 응급실에 갈까? 좀 누워있어, 그거.
아니, 지대막이 않다.
어. 어지럽나? 어떻게 아픈데, 엄마?
아이고, 막, 어디가 아픈지 모르겠는데, 등골짝이 좀 안 좋다.
어,
어, 내 막 옆구리도 안 좋고, 내 머리 아픈 그런 건 없는데, 어,
어, 어. 몸에 막 쑤시나?
어, 등골이 막, 쑤시, 어쩐지 막 밤에도 잠도 자도 못했다. 어.
감, 감기 몸살인가? 일단 가봅시다.
감기 몸살인가 모르겠다.
일단 가봅시다.
감기 몸살이고 햇빛 주사 맞고 가는.
아, 그래. 그러니까 가보자 해서.
그러게, 감기 큰날 저녁에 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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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고 막, 막 토해놓고 막 그랬어.
응. 주사 맞은 날?
어, 진짜, 주사 만날 저녁, 그날 저녁에.
어.
아, 그러고 나서 계속 줘.
아니, 그러면 그때, 그 다음날 병원에 가야지.
그날 저녁 해관에는 놀러 갔었어.
어.
해관에 놀러 가, 놀러 가, 해관에 갔다 와갖고 막 그 모양 됐어.
음. 음.
아, 아, 아이고, 아이고.
그 언제 주사 맞았노? 오늘 수요일이니까 어제, 그저께 맞았는데. 그럼 어제 안 좋았으면 어제 병원에 갔으면 되는데. 괜찮을 줄 알았지 뭐, 그지?
그렇지.
응.
내가 괜찮을 줄 알지, 내가.
응.
모든 사람 같으면, 모든 사람 같으면 어디 차 불러가서 기라.
그래.
내가 미리를 찍는데, 이거 있어. 아휴,
엄마, 이제 연세 드시면 그렇게 하면 안 돼. 아프면 무조건 병원에 가야 쉬어야 돼.
아휴.
나는 시간이 안 된대. 엄마가 왜 병원에 가자고 했는가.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내가 좀 원래 저 대상포진하고 나서 정말 몸이 좀 비리비리해.
예.
내가 딴 사람은 가만 아, 오늘까지 대상포진 약을 십몇 년째 내가 그 약을 먹는다 이가.
음.
아, 그러는데 그막 그 땀병이 나면 이, 그, 이 집이 털뛴다 관계네. 아,
몸 상태가 많이 안 좋다, 엄마. 숨소리 들어보니.
아, 아, 아.
응?
아유, 시간이 여덟 시, 아홉 시 돼야 문을 여는구나.
그래.
아유, 참.
그런데 나 왜 이리 엄마가 병원에 빨리 가지? 나 이렇게 했지. 그 빨리 가도 어차피 문도 안 여는데 싶어서.
천천히 가시다, 천천히.
엄마 힘들면 그거 좀 누워요. 쭉 엄마 누워도 된다 그게.
아, 지금은 게 아니.
아침도 안 드셨겠네.
약 먹기 때문에 밥 한 숟갈 삶아 먹고 국물을 마시고 약 먹고 나왔어.
어, 어, 음,
약을 먹으면 내가 그 약을 먹으면 내가 고생을 얼마나 많이 한지 모른다.
음.
한 대만 걸치면 안 돼.
뭐 고혈압약 잡숴요?
어?
고혈압약?
아니, 대상포진약, 대상포진 그 약을 내가 십년째를 먹는다 그게네.
어.
어?
대상포진은 주사 한 번 맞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대상포진은 주사 한 번만 맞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이고 내가 그때 아니라 대상포진을 그래가지고 입에 내가 있었어.
어,
대상포진 하나 심해갖고 입에 내가 있었어.
음. 아, 그래서 그,
입에 내가 있었다. 나 아, 대구로 가갖고 대구 딸내들이 나를 데리고 갔다 이가. 여기 저기 병원에 가다 아, 안 났어 안 났어.
어,
이 옆구리가 막 쑤시고 행 그 자리에 막 아파서 못 견디고 막 한 달도 더 입원해가 있었어요.
음.
대구 가서.
아, 아,
그래 이 병원에 저번에 돌아다니다가 못싹 못 나서 집에 온다 카니.
음,
처음엔 합천병원에 가가지고 합천병원에서 안 돼서 그래 대구를 갔지.
음,
아들 데리고 갔지.
음.
내가 대상 저, 저 코로나 주사를 안 맞았으마 내가 막 강경가 집도 내가 치대 나와보는데 코로나 주사를 맞았기 때문에 내가 겁이 나서 그래 내가 아휴 그때 내가 코로나 주사 사장님 막 근데 어깨가 막 되게 막 터지 나가라 하더라고.
어, 어, 어. 아,
그래서 그날 저부터 몸이 안 좋아하고 당때부터.
그래. 어제 병원에 가셔야 되는데, 엄마.
그 어제 가서야 되는데 어제 안 가고 이러 미련지기다가 이렇게 하더라고.
음.
어머니 났을까 괜찮을까 괜찮은 게 있는데 안 가고 오늘도 안 가고 이천지를 밤에 또 아, 밤에 또 더 아플까 싶어서 내가 이러다 간다.
엄마, 지금 안 가면 안 되겠다. 엄마 숨소리가 다른데.
아휴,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엄마 주민등록증 가져왔죠?
가져왔지 싶다. 내 가방 들고 오은 게
어, 이, 주민등록증 없으면 엄마 요즘 진로 못한다.
가방 다 챙겨왔어. 가방 들고 왔으면 다 그거 있어.
어.
그것도 모르겠다. 내 가방을 한번 찾아보자. 나 지갑을 다 내가 들고 있는가.
있나?
안 보이는데.
내가 찾아볼까, 엄마?
응?
내가 찾아볼까?
없다. 그 지갑을 안 가봤다.
그럼 뭐 집에 다시 가야 된다.
다시 돌아가야 되겠네.
어.
에이, 갑자기.
한번, 한번, 한번 봅시다. 지갑 다시 한번 봅시다.
인사, 엄서, 엄서.
아, 한번 한번. 이리, 이리 줘봐, 줘봐.
야, 이게 나라 것이다. 내 그래, 양이 멋있다. 챙겨온다. 엄서.
요 있네.
어딨노? 그건 아니다. 주민등록 그 있는겨.
주민등록이 없네. 가만있어 봐. 주민등록증이 없는데.
주민등록 있는 집에는 지갑 안에 있다. 그걸 안 없네.
그럼 다시 가야 된다.
이거 참 답답해. 다 왔는데.
없, 없다.
언제?
응. 그럼 다시 가야 된다. 없잖아. 갈까?
중등 없어도 안 되겠나?
어?
중등 없으면 안 되겠나?
주민등록증 없으면 요즘 안 돼.
안 돼.
어.
가서 다시 다시 사야 되자.
다시, 다시 가자. 안 되겠다.
좋아하는 또 생각도 안 했네.
주민, 엄마, 나서면 요즘은 무조건 주민등록증 가져가야 돼.
음. 나는 이제 있다고 생각해.
다시 갔다 갑시다.
이게, 이게 차표 나오다 하는 그저께. 어이, 그 좋은데.
차표가 문제가 엄마, 내가 지금 몸이 아파 죽겠네. 차표는 천천히 주면 되는 기고.
아유.
맨날 나오는 차표는 천천히 주면 되는 기고.
위에 차, 위에 집을 많이 따라한다, 인겨.
엄마 어디 났으면 무조건 주민등록증 챙겨야 됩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요즘은. 아니 어제 아래 주사 맞으러 갈 때 주민등록증 가져갔잖아.
음, 그 지갑을 딴 데에 놓고,
어. 다른 데 내놓, 다른 데 내놨어?
딴 데 내놨어.
어.
근데 그 주변에 지갑 그 딴 데 놔둔 데가 있거든.
음.
그래도, 아, 내가 여기 있는 거 있지만은, 어. 도로 몰라게 놔두고 댕기. 어. 집에서 중등을 찾아서 댕기지, 그자. 아유,
나는 당연히 챙긴 걸로 생각하고.
아유. 나도 여기서 이제 여기가 있는 줄 알았지. 그렇지. 원래 그 단에 내놨었고. 아, 그렇지. 주사마다 같은 이 지갑은 이, 이, 이걸 안 가가 그거만 들어갔대다. 그래 나는 따로 내놨고. 아유, 그렇다. 아유, 아유. 아유. 내가 아픈지 아픈 줄을 모르겠는데.
그게 더 괴롭다, 맞지? 어?
그래, 내가 아픈지 아픈 줄을 모르겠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만신이 다 아픈 거지.
아유.
아이고 우리 아들 나 하도 애비 있어서 아들 소리하면 딸내들 소리하면 되는데 아이고 택시가 갔다 오면 안 되겠다 싶어. 아이고 제 딸도 그렇다. 안 그래도 딸도 오늘 회사 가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엄마, 걱정하지 마. 내가 병원에 갔다가 모셔가지고 진료받고 딱 올 테니까 신경 쓰지 마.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엄마, 삼성병원에도 가봤어요? 어? 삼성병원에도 진료받으러 가봤어?
아이 많이 댕겼지요. 내 진료만 나는 어쩐지 빌빌한 사람이라고 참 안 가본 데가 없다.
어, 어.